안녕하세요, 뿅글입니다. 오늘은 제 팔월달 가계부 결산을 같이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너무 사적인 이야기가 아닐까 싶어서 좀 미뤄뒀던 영상인데요. 제 생각들과 함께 한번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이번 팔월에 백팔만 사천삼백십일 원을 썼어요. 이번에 가을 마켓을 준비했었는데 그때 들었던 이제 사업 관련 비용은 제외를 하였고요. 며칠 전에 휴가를 갔다 왔는데 휴가용 적금을 따로 들었던 걸로 갔다 온 거라 일단 그 비용은 제외된 상태예요. 소득에 상관없이 제가 한 달 평균 월에 한 백만 원에서 백삼십만 원 정도를 생활비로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왜 몸에 항상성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쓰는 돈도 계속해서 이제 관리를 해나가면 내 소득이 어떻든 간에 되게 일정한 금액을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무작정 내 생활비를 아껴서 악착같이 산다, 지출을 엄청 통제한다 이런 마인드는 아니라는 점 참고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편하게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냥 궁금해 하시길래. 네. 일단 자취방 금액 이십팔만 이천백십 원이 나왔습니다. 제가 월세 얼마인지 이야기 처음 해요. 그쵸? 영상에서 단 한 번도 이야기를 한 적이 없는데 보면 월세가 이십만 원이고 관리비가 오만 원, 에어컨을 좀 팔월이라 많이 틀었더니 전기세랑 수도세, 가스비가 총 삼만 이천 원이 나왔어요. 서울 시세를 아시는 분들은 이 집이 굉장히 싸다고 생각을 하실 텐데 맞아요. 굉장히 싸고요. 제가 발품을 진짜 열심히 열심히 팔아가지고 구한 집이에요. 조건이 괜찮아서 지금 일 년 더 연장을 한 상태이고요. 제가 서울에 본집이 있지만 이제 퇴사하고 사무실용으로 겸으로 이제 쓸 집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또 월 고정비가 많아지는 거는 싫더라고요. 왜 자취하면 월 고정비 갑자기 훅 늘어난다는 분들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래서 집을 볼 때도 아 저는 월세를 <laughs> 공과금을 다 포함하고 삼십만 원 안쪽으로만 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돌아다녔어요. 조금 더 좋은 집에 살면 괜찮겠다 싶은 마음도 있지만 뭐 제가 예쁘게 꾸미고 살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음, 여러분들 저희 집 괜찮지 않나요? 저는 잘 꾸몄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원래 전세 대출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음, 저는 뭐 이 정도면 월세가 더 낫다 싶어가지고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 집 알아보실 때 다양한 측면에서 고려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의복 미용이고요. 십사만 팔천팔백삼십 원이 나왔어요. 저는 유튜버이기도 하고 사람들한테 되게 제가 보여질 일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제 겉모습도 잘 정돈이 되어 있는 상태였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이 카테고리에 저는 이십만 원씩 잡아두고 있어요. 일단 보자면 젤 네일이 케어 포함해가지고 풀 컬러 이만 오천 원이거든요. 요거, 요건데 <laughs> 합정에 네일포시즌이라는 곳에서 받아요. 거기가 아마 지점이 세 개가 있는데 가격이 똑같아요. 보통 젤 네일 가장 싼 곳이 삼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 여긴 더 저렴한 편이고 원래는 만 칠천구백 원이었어요. 그래서 근처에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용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단백질 쉐이크. 제가 작년 생일에 친구들이 선물로 준 거를 다 먹어가지고 뭘 먹지 <laughs> 고민하고 있다가 다시 똑같은 신타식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구매하기 전에 구독자님들한테 추천을 되게 많이 받고 찾아봤는데 정리를 해보자면 맛은 신타, 가성비는 마이프로틴, 그리고 좋은 건 옵티멈 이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중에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고민을 하다가 그동안 되게 짜잘한 거를 많이 마셔봤는데 하, 신타만한 게 없다 <laughs> 생각해가지고 네, 다시 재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가 물건을 또 심플한 거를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케이스는 항상 뭐 투명이나 단색을 쓰고 있고 지금 투명 케이스 쿠팡에서 구매했어요. 그리고 매번 가는 최가을 헤어드레서 가가지고 오만 원 주고 뿌리 염색을 했어요. 원래 안 해도 됐었는데 제가 촬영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빠른 시기에 가가지고 좀 저렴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시력이 마이너스 육 정도예요. 그래서 항상 렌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어, 원 플러스 원 제가 쓰는 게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두 개월, 이 개월치를 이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자취생활비이고 삼십사만 구천이백칠 원이 나왔어요. 말이 자취생활비지 사실 자취식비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프리랜서라서 거의 집에 있거든요. 어디 카페 가서 일하고 이런 걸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식비가 좀 많아요. 배달 음식은 이제 주에 한 번 정도 시켜 먹는 것 같고요. 주로 이마트에서 장을 보거나 컬리를 시켜요. 일단 제가 두 끼는 고정이에요. 아침은 제 브이로그에 보셨겠지만 항상 식단 구성이 비슷할 거예요. 그렇게 챙겨 먹고 또 한 끼는 현미밥 백삼십 그램에 닭가슴살 백 그램, 김치 해가지고 먹고 아니면 관리를 조금 한다 하면은 뭐 고구마 백 그램에 닭가슴살 백 그램 이렇게 먹기도 하고요. 중요한 일정이 없을 때는 나머지 한 끼는 그냥 자율식으로 뭐 요리를 해 먹거나 뭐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정말 안 좋은 소비가 있었는데 생리대를 구매한 거예요. 제가 주로 탐폰을 사용을 해요. 탐폰을 사용하고 나서 삶의 질이 진짜 많이 올라가는데 어, 생리컵은 무서워서 못 쓰고 일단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취하고 나서 생리대는 밤에만 잘 때만 이렇게 써요. 본집 가면 이렇게 쫌쫌따리 가져와가지고 이제 그걸로 쓰고 있었는데 제가 휴가 가기 이틀 전에 갑자기 터진 거예요, 그게. 근데 생리대가 없었고 그날 제가 일을 하다가 밤을 샜어요. 그래서 그걸 산 게 일곱 시인가 여섯 시인가 일 거예요. 이제 자야 되는데 연대가 없어가지고 급하게 편의점 가가지고 편의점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거기서 사서 급하게 해결을 한 것 같은데 너무 비싸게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물품은 자취생인 경우에 좀 넉넉하게 구매를 해놓거나 아니면 수량 체크를 늘 좀 미리미리 해놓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저도 이런 경우가 처음인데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휴지 이런 것들 잘 챙겨서 미리 구비를 해놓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외식 카페 십만 삼천구백십 원이에요. 이번 달은 카페를 정말 안 갔어요. 마켓 열어서 이제 사진 찍으러 간 거, 그거는 이제 비용 처리로 들어갔고요. 보면 백다방, 제가 운동할 때 주로 소확행으로 커피를 마셔요. 정말 정말 제 소확행. 그래서 그런 비용이 지금 있을 거고, 근데 제가 또 매일 아메리카노를 마셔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일리머신이 집에 있거든요.
보통은 다 일, 이로 내려 마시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주로 남자친구와의 데이트 비용이 있어요. 저희는 완벽한 오 대 오를 지향하는 커플이라서 완벽하게 반반씩 정리가 되어 있고요. 만나서는 보통 책을 읽으러 가거나 아니면 환승연애 보거나 아니면 같이 있지만 <laughs> 서로의 할 일을 하느라 너무 바빠가지고 음, 생각보다 데이트 비용에 돈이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게다가 제가 친구들도 안 만났기 때문에 돈을 적게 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저번 달이 너무 바빴어가지고 친구를 못 만난 건데 음, 저번 댓글로 친구랑 이제 소비 습관이 굉장히 다른데 나는 돈을 모으고 싶다. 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뭐 이런 댓글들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돈을 아끼려고 할 때 친구는 덜 만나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주변 환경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돈 모으거나 아니면 내가 어, 자산을 만들고 싶을 때. 학창시절 친구라고 치면 보통 이제 삶의 바운더리가 비슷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안에서 공유할 이야기도 많고 뭐 같이 공감도 되고 그런 일들이 많을 텐데, 일단 사람이 사회에 나가서 돈을 벌기 시작하면 가치관이 한 번 더 바뀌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향하는 삶과 그 친구가 원하는 삶이 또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돈을 정말 악착같이 모으고 싶은데 친구는 좀 과소비를 하는 편이다. 그러면 거리를 살짝 두세요. 살짝. 그 친구를 그 부분 말고 내가 또 좋아했을 부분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뭐 손절 이런 거 너무 극단적이고 거리를 두는 거는 필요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지금의 내 생각과 잘 맞는 사람을 곁에 두는 거죠. 꼭 뭐 실제 친구가 아니어도 좋죠. 저랑 친구예요. <laughs> 저랑. 뭐 어쨌든 우리가 어떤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이랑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대충 보인다고 하잖아요. 제 얘기를 하면 제가 그래도 가장 많이 만나는 사람은 몽이에요. 제 남자친구인데 적당히 즐기고 적당히 꾸미는 건 좋아하지만 절대 과소비는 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행이나 아니면 어떤 큰 이벤트 때문에 돈 나갈 일이 있으면 그걸 위해서 이제 적금을 따로 들어두고 있고, 이거는 몰랐어요. 서로 그런 걸 들고 있는지 몰랐는데 얘기하다가 알게 됐거든요. 그리고 만나서 하는 거의 이야기의 팔십 퍼센트는 세상 얘기, 돈, 일 얘기 이런 거거든요. 관심사도 비슷하고, 저는 만약에 이런 친구가 없었다면 동호회나 카페 스터디 이런 거를 이용해서라도 목표가 비슷한 친구를 만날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추가로 몽이한테 이만 이천육백육십 원을 썼는데요. 제가 일 때문에 몽이 차로 좀 왔다 갔다 하느라 몽이한테 이제 그날 주유비를 넣어주었고, 여러모로 일을 도와준 게 고마워가지고 그 차를 틀면 에어컨에서 막 냄새가 나는 거예요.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 냄새가 나서 이거 뭐냐, 이거 냄새 못 없애냐 했더니 뭐 없애는 그런 거가 있대요. 검색해보면. 그래가지고 기억해뒀다가 이제 그날 밤에 주문을 해서 선물로 줬습니다. 그리고 교통은 이만 칠천백삼십오 원이고요. 제가 쓰는 신용카드에서 십 퍼센트 추가 할인이 들어갔고요. 이번에는 사무실에서 일했던 프로젝트 때문에 교통비가 조금 나왔지만 아마 이번 달에는 거의 교통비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택시를 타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족한테 오만 이천구백 원 나왔네요. 원래 제가 자취하기 전에는 이십만 원씩 매번 드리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돈은 안 드리고 있어요. 제 월세값이니까. 근데 그런 거 아실 거예요. 자취생분들. 가끔 막 저 외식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 가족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때마다 이제 <laughs> 연락해가지고 나 먹고 싶은 거 사줄게, 뭐야 말해봐 해가지고 이렇게 사드리고 있어요. 저희 집안 자체가 저 빼고 돈을 다 엄청 아끼는 편이에요. 제가 집에서 보면 거의 정말 과소비를 하는 사람일 거예요. 제가 배워야 할 부분이 정말 많은데 저희 엄마가 수입이 정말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정말 돈을 너무 안 쓰셔가지고 이렇게라도 맛있는 거 먹었으면 좋겠어가지고 네, 배달 음식으로 남이 해준 밥 먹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고정비로 육만 칠천칠백오십구 원. 유튜브 프리미엄은 제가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는 거. 제가 유튜버니까 유튜브 영상을 또 많이 보기도 하고 솔직히 요즘은 웬만한 강의가 필요 없잖아요. 퀄리티 좋은 이야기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정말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광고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유튜브 프리미엄을 결제를 했고 멜론은 동시에 해지를 했어요. 유튜브에 또 플레이리스트 이런 거 되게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티엠아이 하나 하자면 그 저 항상 헬스를 할 때 그 쇠질 플레이리스트를 치면은 이렇게 쭉 나와요. 쇠질 <laughs> 할 때 좋은 음악이. 그래서 그걸 이렇게 들으면요, 정말 무게를 조금 더 올려서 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운동 의지가 솜, 샘솟고, 그리고 또 요즘은 스우파 플레이리스트 잘 듣고 있습니다. 요즘 스우파에 빠져가지고. 음. 그리고 통신비는 만 사천칠백 원이에요. 원래는 만 구천육백구십 원인데 이번 달에 좀 요금이 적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뭐지? 이랬는데 얘기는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전화를 해봤어요. 이렇게 나왔다 했는데 어, 이유를 모르겠다. 상담원분이 이유를 모르겠대요. 그래서 그냥 쓰시래요. 그래가지고 아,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네, 저렴하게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 달을 기점으로 제가 할인이 만료되는 개월로 알고 있어가지고 이제 또 다른 통신사로 갈아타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알아보진 않았어요. 그리고 편집도 전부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프리미어 프로 이용료 이만 사천 원, 그리고 가끔씩 포토샵으로도 추가 편집을 하기 때문에 만 천 원, 이렇게 유튜브 고정비 삼만 오천 원 나갔고요. 실비보험이 칠천육백구 원인데 아, 이거 제가 너무 건강하고 아, 이 돈을 계속 매달 납부하는 게 맞나 너무너무 아까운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해지할지 말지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건강해요. 보험만 들면 안 아파요. 마지막으로 경조사는 이만 구천팔백 원. 제가 회사에서 전 직장에서 정말 정말 좋아하던 언니가 생일이어가지고 고기를 보냈어요. 예전에 엘지 다닐 때는 사람이 정말 정말 많아가지고 경조사비가 정말 많이 나왔는데 이제는 퇴사하고 사회생활용이 아니라 정말 제가 챙기고 싶은 분들만 챙기고 있어가지고 경조사비가 정말 많이 세이브가 되고 있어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의 한 달 가계부 결산이 모두 끝이 났어요. 그리고 제가 소비 통제가 좀 잘 되는 노하우랄까요? 그런 게 있다면 제가 뱅크샐러드를 이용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연동해서 가져오면 빽다방 이렇게 안 찍히고 페이코 뭐뭐뭐 이렇게 찍히는 경우도 꽤나 있거든요. 그러면 한 삼, 사일만 지나도 봤을 때 어? 저게 뭐지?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거 하나겠어요? 여러 개잖아요. 벌써 관리가 안 되는 거죠. 저는 적어도 이 일 안으로는 항상 내역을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좀 정리를 해주는 편이에요. 그냥 핸드폰 들어갈 때 우리가 쇼핑 어플 키듯이 요 뱅크샐러드 어플도 같이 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내가 어제 조금 과소비를 했구나. 엊그제 조금 잘못 썼구나. 이 돈을 이렇게 하면서 또 이렇게 파악도 하는 거죠. 가계부를 이제 한 달 끝나고만 보는 게 아니라 수시로 보는 거, 이렇게만 해도 소비 통제가 되더라고요. 자, 이제 제가 아낄 수 있었던 금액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카드사를 통한 스타벅스 할인, 오픈마켓 할인, 교통비 할인 이런 거는 이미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번 한 달 중에 금액을 지불하지 않고 쓴 게 또 있을 거란 말이에요. 첫 번째는 전자책이에요. 제가 이번 달에 책을 한 대여섯 권 읽은 것 같아요. 근데 책 관련한 소비가 없었단 말이에요. 주식 강의 출연권으로 최고민수님 책을 읽었었는데 그 책은 패스캠퍼스 담당자님이 퀵으로 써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그건 빌려서 읽을 수가 있었고요. 나머지는 다 전자책. 요거는 전에 프리랜서로 일했던 회사에서 계정을 주신 거예요. 그거 아직도 잘 쓰고 있는데 보통 이제 큰 회사에 보면은 전자책 회사랑 다 계약이 맺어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통 다 무료로 이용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대학생분들은 대학교에서도 전자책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좀 제공을 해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주변에 내가 계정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어요. 그것마저도 없다면 이제 뭐 전자책 업계가 많이 있잖아요. 거기가 보통 이제 다 한 달씩 무료 체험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일단 먼저 한번 읽어보고 나랑 맞는다 싶으면 뭐 정기 결제를 하는 방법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해도 비용이 굉장히 세이브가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전자책의 단점은 눈이 아프다인데 저도 그것 때문에 전자책을 사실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아요. 그럼에도 이용하는 이유는 책을 선택하고 내가 선택했던 내용과 맞지 않는다고 느끼면 금방 또 다른 책으로 바꿔서 봐도 부담이 없다는 거. 그게 장점일 것 같고, 솔직히 책 한 권 한 권 가격대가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정독해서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잘 읽고 싶은 책은 제가 구매를 해서 읽지만 작가분에 대한 그런 사전 정보가 조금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책이나 비교적 난이도가 쉬운, 되게 막 술술 읽히는 책이 있죠. 그냥 어 내용이 너무 재밌어, 글이 너무 이렇게 가벼워, 이렇게 재밌어, 술술 읽혀, 이런 책들은 전자책으로 주로 보는 편이에요. 매일 보는 휴대폰을 조금 더 생산적으로 써보는 거, 저는 전자책을 그렇게 깊게 한번 쭉 <laughs> 읽고 나면은 굉장히 이제 핸드폰을 껐을 때 기분이 좋더라고요. 음, 오늘은 시간을 조금 알차게 보냈군, 어, 좀 의미 있게 보냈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휴대폰으로 쓸데없는 거 안 하고 머리에 막 좋은 거 많이 넣은 그런 개운함 있잖아요. 그런 게 있어요.
두 번째는 파마예요. 제가 인스타 헤어 협찬이 온 걸로 머리를 받았거든요. 제 주변 친구들도 보면 이제 인스타로 헤어 협찬을 받아서 머리를 많이 하러 가더라고요. 막 팔로워의 많고 적음 상관없이 저는 비공개 계정이 있었는데 그때 한 팔로워가 백 명 단위였는데도 협찬이 많이 들어왔었어요. 사실 세상에는 되게 다양한 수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회사에 있을 때는 몰랐지만 세상 밖으로 눈을 돌리니까 아, 저런 것도 있었구나. 어, 저런 것도 원하는구나. 어, 저런 건 내가 해줄 수 있겠는데? 이런 게 생겼거든요. 이런 것처럼 미용실에는 디자이너분이 아, 나 머리 잘해요. 이걸 보여줘야 되잖아요, 고객들한테. 그래서 그 디자이너분들 개인 계정에 있는 걸 보고 또 아, 이때 요 머리 저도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모델 컷들이나 후기를 디자이너분들은 필요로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일반 고객들한테 어, 에스엔에스에 고객님 사진 좀 올릴게요. 이렇게 하면 당연히 안 좋아하는 고객들이 많겠죠. 그래서 헤어 모델을 구하는 것 같아요. 헤어 모델은 머리를 공짜로 받아요. 그리고 머리를 다 한 모습을 이제 사진으로 남겨서 그거를 제공을 하는 거죠. 그러면 디자이너분들의 입장에서는 하나의 본인의 포트폴리오를 남기는 거고, 저희는 십만 원, 이십만 원 하는 헤어스타일을 공짜로 받아서 우리가 하고 다닐 수 있는 거죠. 인스타로 셀카 사진을 이렇게 좀 예쁘게 올려가지고 태그 잘하고 하면은 에스엔에스로 연락이 갈 거예요. 저도 많이 왔는데 선택적으로 받아서 가고 있거든요. 가끔씩. 아니면 블로그 있죠. 사실 블로그가 조금 더 쉽다는 분들도 많은데 블로그를 조금만 잘 가꾸면 이제 체험단 신청을 내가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체험단 신청해가지고 뭐 이런 방면으로도 기회가 있는 걸로 알아요. 뭐 미용실뿐만 아니라 뭐 화장품, 뭐 다이어트 보조제 뭐 이런 것들 되게 다양하게 있는 걸로 아는데 이런 것들도 염두에 두시고 잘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신문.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지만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사이다 경제 회원가입을 하고 이제 십이 개월 중앙일보 무료 구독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 종이신문 읽으면서 변화를 느끼고 있어요. 제가 얼마나 됐죠? 종이신문 구독한 지 지금 일 년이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일 년이? 몽이한테도 그거 사이다 경제 알고 나서 바로 너 신청하라고 해가지고 몽이도 신청해서 받아서 읽고 있거든요. 그럼 대화를 할 때 대화에서 막 신문에서 본 게 막 툭툭 나오더라고요, 서로. 그러면 어? 그거 나 오늘 신문에서 봤어. 막 이렇게 얘기하고 그렇게 하면 재밌게 이야기하기도 해요. 휴대폰으로 읽을 때는 정말 기사 편식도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종이로 읽으니까 확실히 더 몰입도 되고 제가 생각하는 이제 중요도에 따라 읽긴 하지만 그래도 헤드라인 한 번씩 이렇게 보면서 그렇게 지나가니까 머리에 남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저는 유흥비와 택시비가 없고 고정비 자체를 좀 많이 낮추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주말에 한 맥주 삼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그 정도의 맥주는 항상 잘 챙겨서 마시는 편인데 그 이상은 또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그리고 맥주는 편의점에서 사는 것보다 대형마트 가면 한 캔당 육백 원에서 천 원 가까이도 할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맥주는 떨어질 때마다 대형마트 가서 여섯 캔씩 사서 쟁여두고 있습니다. 나름의 자취 팁이라고 하면 편의점보다는 대형마트가 훨훨 싸다는 점. 그래서 편의점은 가급적 정말 정말 최후의 최후의 그걸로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소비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 다르다고 하잖아요. 저는 현재 제 소비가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계속 가계부를 쓰고 나의 소비를 이렇게 잘 다듬어서 나에게 정말 필요한 소비를 찾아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소비를 했다면 그거에 대해서는 죄책감 없이 그때 이거 먹지 말고 그냥 아낄 거 요런 거는 이제 하지 말고 <laughs> 그냥 만족스럽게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 가계부 결산은 여기까지입니다. 말이 좀 많아진 것 같은데 제가 편집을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여기까지를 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토요일 열 시고 <laughs> 이제 열심히 <laughs> 밤을 지새우며 편집을 해서 내일 뿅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